예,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저번에 브론즈 리그, 위너스 리그, 예, 브론즈 초보자를 못 나가가지고 고민하다가 최근에 이제 무장영애를 생기면서, 예, 지금 브론즈 최고 성적은 브론즈 이까지 올라갔었네요. 갔다가 제가 지금 딜러가 요거 지금 기존에 뱀자리, 뱀자리 드워프는 그 혈압 상승이 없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나팔자리 이제 혈압 상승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육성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승률 높진 않아요. 그러다가 오늘, 예, 화살자리, 화살자리는 드워프가 오성이면은 바로 지금 혈압 상승이 생기거든요. 이 드워프 혈압 상승 좋은 이유가 사망한 캐릭터가 발생하면은 마나가 찹니다. 십오 퍼센트. 지금 이제 더 올라가면 더 퍼센테이지가 높겠죠. 아군이 죽든 적군이 죽든 궁극기를 발동하는 쿨타임이 빨라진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궁극기를 빨리 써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딜을 많이 꽂죠. 그래서 이제 원딜 중에는 음, 거의 암흑대공하고 드워프로드가 거의 탑이라고 지금 이제 카페나 이런 데서 보면은 그 돼 있죠. 그러니까 혈압 상승, 아까 화살자리나 나팔자리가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템 세팅은 보, 그 아이템 세팅은 순위표 보시고 방문해 보세요. 일 등, 이 등, 뭐 이런 삼 등 이 랭크들을 방문해 보시고 그 사람들이 쓰는, 어, 이, 이 사람은 지금 일 등, 일 등인데, 아, 날개 자리는 좋네요. 사성 별 네 개에서 그냥 일단 혈압 상승이 뜨네요. 여기 보시면은 삼십 퍼센트가 차죠. 사망하면. 뭐 이 사람들 세팅 보면은 전부 다 공격력에 몰빵했잖아요. 그죠? 그 생각이 저도 이제 공격에 몰빵할 겁니다. 저 사람들 거 보고 뺏기는 거죠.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자, 오늘은 좀 빡시겠어요. 이거는. 제 덱은 원딜러가 형편없어가지고 마공작입니다. 마공작. 어쌔신을 빼고 드워프를 넣고 관통을 올린 <clears throat> 저 상태로, 마공작은 그 상대방의 뒷열, 뒷열에 있는 내 힐러나 딜러를 카운터 내기 위해서 골랐고요. 위너스 리그 이거 하다 보면 일단은 탱커, 지금 보시면 마공작이 힐러를 찍으러 갔죠. 갔다 지금, 지금 스킬 때문에 밀려가지고 빠졌는데, 탱커, 확실한 탱커 한두 마리, 그리고 딜러 한두 마리. 딜러는 두 명이면 좋을 것 같아요. 원딜러 두 마리, 힐러 한 마리. 요런 조합이 어, 보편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디버프 계열 한 마리 정도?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상대방의 이제 다크 섹터가 제가 원래 키운다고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스킬 면역을 하는 뭐 그게 스킬이 있어가지고, 음, 그거를 키우려다가 제가 모르고 랜덤 진화를 누르는 바람에 한동안 제가 이걸 게임을 안 했었습니다. 그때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아, 다 죽었네요. 브론즈 리그 이까지 올라가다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지금 그게 원딜러의 중요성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음. 오, 쉽네. 그리고 힐러는 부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부활. 부활이 있으면 좋고, 초반에 이제 부활이 있는 힐러가 없으면은 어, 삼성, 태생이 삼성인 힐러나, 그것도 없으면은 이제 샤먼 프린세스라고 있어요. 음, 걔도 괜찮더라고요. 상당히 많이 씁니다, 걔도. 그리고 이제 원딜러는 드워프가, 드워프나 암흑대공이 없다. 예, 그러면은, 아, 보통 뭘 쓰더라? 없으면은 궁수, 아르쿠스 궁병, 궁병 아니고 그래. 뮤즈, 아쿠아 뮤즈를 많이 써요. 그니까 보시고 태생이 삼성이라고 꼭 쓰레기다, 뭐 재료다 이게 아니고, 공식 카페에 거 보시면은 그 공략이 지금 마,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점점 게임을 지금 진행할수록 등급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아, 또 졌네. 지금 방금 저 드워프 로드가 혈압 상승이 있는 것 같아요. 궁을 좀, 궁쿨이 좀 빨리 돌아오는 거 보니까.
음, 뱀파이어를 빼고 얘가 지금 지금 힐러가 그 부활이 있거든요. 가끔씩 저 부활이 궁극기가 아니고 일반 스킬이다 보니까 타이밍이 좋게 나오면은 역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탱커, 탱커는 최근 뜨는 게 일단은 탱커 중에는 천사장이 거의 원탑이고, 그 다음에 최근에 바뀐 게 그 가레트 파일럿 하는 고블린이 있거든요. 기계, 기계 이끌고 있는 고블린, 기계 타고 있구나. 아씨, 불은 뜨거워졌네. 그거를 쓰시면 될 거예요. 어, 얘였나? 일단 오늘 떨어진 그 브론즈 리그 삼이라도 올려놓고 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탱커는 한 명이, 한 명을 쓴다 그러면은 진짜 이제 상위 등급에 있는 탱커를 쓰시고, 아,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탱커를 투탱으로 가는 게 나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원딜러가 좀 제대로 된 원딜러가 없다 그렇다 싶으시면은 마공작이나 써가지고 뒷열에 이제 상대방 엘, 힐러나 딜러를 먼저 자를 수 있는 그런 근딜러 한 마리 정도 갖고 계신 것도 음, 좋은 전략일 겁니다. 순위가 많이 떨어졌네요. 다음에 제가 이제 그 화살자리 드워프가 생겼으니까 요거 혈압 상승 붙여가지고 붙이고 이제 좀 더 성장해가지고 브론즈 확실하게 이제 이지어 브론즈 이까지 올라가서 다시 공략하는 거, 위너스 리그 관련된 거 혹시나 아니면 공식 카페에 이제 있는 정보나 요즘 뜨고 있는 영웅이 어떤 건지 조사해보고, 조사를 하기 좀 그렇구나, 알아보고, 요즘은 가레트 파일럿 있죠, 상대방에. 제가 전략적 포획 하고 실드 생성이나 이 두 가지 스킬이 있는 별자리가 제일 좋답니다. 전략적 포획은 근처에 있는 적군을 자기 바로 앞까지 땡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전부 다 상대방을 몰아버려요. 한 군데로 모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범위 궁극기를 쓰는 딜러가 있으면은 지금 방금 제 그 지금 캐릭터 두 마리가 딸려 들어갔죠. 그러니까 저기서 이제 폭딜을 맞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저게 좋아요. 아, 이제 브론즈 올라갔네.
그런 거 이제 참고하시고 태생이 낮다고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 공식 카페 웬만하면은 들어가셔가지고 가입하셔가지고 참고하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위너스 리그 음, 더 나은 성적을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이제 저도 이제 성장해야겠죠. 지금 브론즈 일 리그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공식 카페나 이런 데 정보 있으면은 가져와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